자, 오늘은 2023년 9월 17일 오전 9시경입니다. 오늘도 아니다 다를까 그 길냥이들이 아침에 밥 달라고 저렇게 딱 와 있습니다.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딱 저 표정 보십시오. 저 가까이죠. 밥을 저런 식으로 표정을 딱 짓고 있으면 안 줄 수가 없습니다. 밥을. 이게 지금 길냥이 중에 뭐 깜둥이, 흰둥이, 누룽이가 와서 매일 밥을 먹는데 그 배가 고플 때 그 밥 달라는 어떤 행동이나 표정이나 이런 거는 누룽이가 저렇게 제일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요. 지금 딱 창가에 저 발을 딛고 있는 공간도 그렇게 협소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딱 올라와 가지고 딱 쳐다보고 있습니다. 가도 안 하고. 저 표정 앞에서 밥을 도저히 안 줄 수가 없습니다. 참 귀엽기도 하고 이런 낙으로 사는 거죠. 이상입니다.